샤크스쿨에 잘 왔어요.
바닷속 신비의 세계로
바다에서 제일 귀여운 물고기들이 즐겁게 배우는 곳이죠.
뚜루뚜루뚜루 떠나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희는 많은 것들을 배우고 즐기러 왔어요.
상어 선생님과
그럼 수업을 시작해볼까?
가오리 친구,
전 상어가 정말 좋아요.
흰동가리 친구와 함께
상어는 정말 헤엄을 잘 치네요.
배우고
머릿속에 다 집어넣을 거예요.
탐험하고
서로 비슷한 바다 동물들이 많단다.
신나는 해양 백과사전.
우와, 상어가 이렇게 나이가 많은지 몰랐어요.
바닷속 모험에
어서 머릿속을 꽉 채우고 싶네요.
푹 빠질 준비
야호! <laughs> 네, 만나봐요.
되셨나요?
멋져요, 선생님. 얼른 시작해주세요. 학교에 와서 배울 날만을 기다렸다고요.
샤크 스쿨.